일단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의 헤어스타일도 숏컷인 이유가 얼굴, 두상, 모든 그런 포인트들을 더 확연하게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고, no 메이크업? 오늘은 사실 메이크업을 했어요. 저는 사실 제 얼굴이 백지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 하고서는 오늘은 립스틱을 그리고 왔습니다. 제가 구찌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알렉산드로 미켈레가 어떻게 보면 제 이상향 같아요. 그런 컬러적인 배합도 그렇고, 그리고 믹스 매치하는 그런 부분들, 제가 갖고 있는 옷들과 굉장히 흡사해 있고, 뭐 체크 셔츠에 청바지 또는 뭔가 이런 아우터에 뭐 청바지, 뭐 그리고 스니커즈, 그냥 제가 추구하는 것과 굉장히 닮아 있어서 그냥 굉장히 편한, 편하지만 뭔가 꾸민 듯한 안 꾸민 듯한 그런 느낌? 네, 그게 오늘의 저예요. 요즘 굉장히, 어, 고민이 많아요. 앞으로 어떻게 또 해나갈지, 그리고 어떤 것들을 이어나갈지. 지금 하는 일들도 너무 즐겁고 좋지만 사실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느끼게 된 게 그런, 어, 안정적인 직업이 아니다 보니 저도 그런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어쩌면은 되게 자연스러운 고민인 것 같기도 하고, 어, 네, 그런 고민을 하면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어, 그래서 그런지 좀 up and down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사실 별다른 뜻 없이 이름을 짓게 됐고, 그리고 저한테 의미하는 바는 사실 끝에 X가 세 개인 것. 왜냐면 숫자 삼을 좋아하고 알파벳 X를 좋아해서 이 이름으로 활동한 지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 첫 데뷔가 제일 기억에 남죠. 지금은 없어진 가로수길의 세테라는 바에서 그때가 할로윈 데이였어요. 그때 첫 데뷔를 했을 때 사람들의 호응, 그리고 저의 떨림, 그때는 손이 진짜 덜덜덜덜 떨리면서 굉장히 짜릿했죠. 멋진 여성이 되고 싶어요. 어, 한번 이렇게 태어난 인생 <laughs> 진짜 멋있는 여자로 살아가고 싶고 남고 싶고 그게 제일 큽니다. 항상 정의롭고 뚜렷하고 확고한 색깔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쩌면은 저를 잃지 않는 거죠. 그게 저의 이상인 것 같아요. 어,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 중이지만 아직은 부족하죠. 그래서 매번 제가 최근에 느끼게 된 여러 그런 고민 부분들이 힘들 땐 힘들지만 되게 반갑고 재밌어요. 안 그러고서야 멋진 여성이 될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계속 어, 이어가고 하고 있는 것들 중에 어, 공간의 음악을 curating 해주는 그런 디렉팅 역할을 하고 있어요. 주로 공간의 특성이나 컨셉, 소재들을 보면서 영감을 받는 편이에요. 그리고 그 공간이 갖는 컨셉 자체가 어떤 거를 지향을 하는지 일단 이야기를 서로 나눈 뒤에 어, 그거에 맞는 음악들을 찾아가는 편인데, 이미 만들어져 있는 공간에 제가 음악을 curating 하는 것도 너무 즐겁고 좋지만 설계 단계부터 함께 시작을 해서 구상을 같이 하고 하면서 빌드업을 시키는 방법을 선택을 하고 있는데, 그게 저한테는 조금 더 재미있고 더 많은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호텔 더 일마라는 곳은 카페이기도 하고 그리고 편집샵이기도 하다 보니 음악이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를 할 것 같았어요. 목소리가 너무 안 들리지도 또는 너무 목소리가 두드러지게 들리지도 않는 그런 레벨의 톤을 조정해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고, 뭔가 사람들이 많이 몰릴 시간에는 조금 더 활기를 좀 넣어줄 수 있는 음악들을 어, 세팅을 하고, 그리고 약간 브레이크 타임이나 이럴 때는 좀 칠한 음악들로 어, 하루 종일 매장에 계시는 그런 이제 스태프분들도 어떻게 보면 귀가 힘들 수 있으니까 적절히 조정해서 잘 어, 셋업을 하는 편이에요. 향수는 제 인생에서 빠질 수 없는 하나의 아이템이거든요. 사람의 컨디션이나 기분이 같을 수 없듯이 어, 저에게 힘을 주는 유일한 아이템이기도 하고 저의 에너지가 좋게 움직이는 거를 저는 많이 느끼기 때문에 향을 굉장히 좋아하죠. 제가 하는 일 자체가 텐션을 올리고 에너지를 주는 일이기 때문에 특히나 음악 틀기 전, 그리고 뭔가 기분이 조금 애매모호하다 싶을 때 제가 좋아하는 향수를 뿌리던지 또는 향을 피우는데, 웬만해서는 좀 다른 사람들이 잘 쓰지 않는 향을 골라서 쓰는 편이고, 그런 향들은 저에게 영감을 주죠.
모두 힘냈으면 좋겠어요. 진짜 버티는 것도 사실 뭐 하루 이틀이지 이게 몇 년을 계속 지속이 되니까 많이 기운이 빠지잖아요. 모두들 진짜 힘냈으면 좋겠고 우리는 뭐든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에너지를 저는 드리고 싶어요. 저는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니까. 그래야 또 받기도 하니까. 네. 어, 제가 차분한가요?
굉장히 차분하신데요?
어, 저 많이 차분해졌나 봐요. <laughs>